안녕하세요. 동숙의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복되고 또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말씀 앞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명과 진리의 길을 따라 믿음으로 걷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또 향기로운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에스겔 45장 18절부터 46장 마지막 절인 24절까지입니다. 네, 오늘 제가 45장 18절에서 25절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루 날에 흠없는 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첫째 달 14 날에는 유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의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 이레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7마리와 수대양 7마리이며 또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제를 갖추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수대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아멘. 네, 이어서 46장 전체가 또 오늘의 본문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서 주시는 제사 규정, 절기와 또 어떤 날짜에 관한 그러한 규정입니다. 지금 읽은 이 말씀 가운데서 특별히 이와 같은 그 제사 절기에 관한 규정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 모세오경 가운데서 이미 주셨던 그러한 그 말씀이기도 한데, 그것과는 좀 구별되는 특별한 점이 세 가지쯤 나타납니다. 첫째는 이 18절에 보니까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 성소를 정결하게 하라. 그래서 첫째 달은 새해 신년 되는 그 첫째 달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째 달은 니산월로 우리로서는 3월 혹은 4월에 해당이 되는 때입니다. 이 신년 뭐라고 할까요? 축제에 관해 주시는 말씀인데, 이것은 그 오경에는 나오지 않는 이곳에서 새롭게 주시는 그러한 그 절기입니다. 그래서 첫째 달 초하룻날과 일곱째 날, 그러니까 첫째 달 그 주간에 첫째 날과 일곱째 날 이틀에 신년 축제를 하라는 것이죠. 이렇게 신년 축제를 하는 이유는 바로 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20절 끝에 보니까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바로 성전 정화를 하기 위한 그러한 절기로서 새해 첫날과 일곱째 날에 규정을 말씀하십니다. 이때의 속죄제 희생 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를 드리게 합니다. 또 두 번째로 그 오경에서의 말씀과 다른 점은, 오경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이르는 그 구약성경 맨 처음에 5권을 오경이라고 합니다. 이 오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중요한 절기가 유월절, 또 칠칠절, 무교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과 무교절이 여기서는 하나로 이렇게 묶여집니다. 유월절 지키고 나서 한 주 동안 무교절을 지키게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절기는 유월절이 쭉 무교절과 한 묶음으로 한 주간 동안 지켜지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첫째 달 14일에 시작이 되죠. 이렇게 본다면 첫째 달 첫째 날의 이 절기는 아마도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한 절기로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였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 그리고 그 출애굽의 해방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이 유월절에 관한 말씀은 출애굽과 해방보다는 정화와 속죄에 좀 더 무게와 초점을 둔 그러한 절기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초막절이 언급이 됩니다. 이 초막절은 25절에 보니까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지킬 명절인데요. 초막절은 유월절이 시작된 6개월 후입니다. 그러니까 3월에 새해가 시작되었다면 9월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로 대체로 9월에서 10월경에 이 초막절이 열리게 되는데요. 그렇게 본다면 유월절은 첫째 달이에요. 그리고 이 초막절은 일곱째 달에 열리는 셈입니다. 그러면 1년 전체가 전반기는 유월절로, 후반기는 초막절로 이렇게 의미를 둔 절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칠칠절이 빠진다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3대 절기였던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에서 칠칠절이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아까 처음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 3대 절기로 유월절의 무교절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무교절과 유월절은 하나로 보는 게 좋고요. 그래서 유월절, 초막절, 칠칠절이 3대 절기입니다. 자, 여기서 칠칠절은 언급이 되지 않고 빠져버리고요. 초막절이 언급이 됩니다. 근데 여기 초막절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그러한 그 절기 가운데 광야에서 그들이 지냈던 그 광야 생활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지키는 절기이지만, 역시 이 초막절을 지키는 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죄를 강조하는 의미의 절기를 지키도록 이렇게 안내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45장에서 보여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한 삶에 관심이 있으시다는 것과 그들이 거룩하고 또 정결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복시켜 주시는 새 나라, 새 공동체는 바로 이처럼 거룩한 공동체, 그리고 거룩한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도록 말씀해 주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관심과 초점이 이 절기를 지키는 일을 통해 잘 드러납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어지는 46장에서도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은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 46장 전체를 보면 매월 첫째 날 우리가 초하루 새벽 예배를 드리듯이 초하루 매월 초하루 절기를 지키도록 말씀하시고, 또 매일 드리는 제사를 13절부터, 그래서 아침마다 매일 아침마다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번제로 갖춰 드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초하루 절기와 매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규정이 이제 46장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앞에 있는 그 내용과 이어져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새로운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거룩함과 정결함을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그러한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절기의 수행이 통치자 또 왕에게 명령으로 내리는 것을 보면 지도자의 사명은 왕임에도 불구하고 정치 권력이 초점이 아니라 온 백성이 거룩한 신앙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지도자의 정말 중요한 초점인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새해의 첫날, 매달의 첫날, 그리고 매일 아침 제사를 드리도록 요구하십니다. 이것은 거룩함을 지키기 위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의 거룩함을 지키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더러움과 죄를 회개하며 정결한 삶으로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하고 절기를 지키는 것은 결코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우리의 소명을 재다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의 수단인 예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기를 게을리하지 아니하며 그걸 번거롭게 여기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또 매달 매달 절기마다 매주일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섬으로 우리의 일상이 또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 거룩하고 정결한 구별된 삶이 되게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회복된 나라, 회복된 공동체의 아름다운 백성들의 모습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셨던 이 환상이 이루어진 회복된 천국의 삶을 사는 복된 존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의 정결함과 거룩한 삶을 위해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함께하심 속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주시면서 회복된 그들의 공동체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절기와 예배를 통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이 말씀은 너무도 중요하고 소중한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저희가 하루하루 살 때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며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심을 보여주셨으니 오늘 하루도 저희들이 오직 주님께 순종하며 우리의 더러움과 죄를 고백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생각과 말과 행동이 거룩하게 구별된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